오늘 날씨 되게 시원하고 좋다.
응, 너무 시원해. 요즘에 가을인데 엄청 폭염주의보 계속 나오고.
음.
근데 진짜 신선노름이 따로 없네요.
여기 주말이면 자리 잡기 엄청 힘든 거 알아?
음,
눈치 싸움 해야 된다고. 그때는 여기 좀 어둡고 저기 방화수류정은 좀 약주하시는 분들이나 가고 여기도 사실 물이 지금처럼 깨끗하진 않았잖아.
음, 그치. 음, 그치.
우리 때는.
냄새 나서 등하굣길에 빨리 지나갔어야지.
음, 맞아.
<laughs> 이렇게 앉아서 바람 맞을 엄두도 못 냈을 것 같은데.
음,
저기, 어, 새, 제 백로인가?
음, 그러게. 새도 오고 아까 보니까 우리 물고기도 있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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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깨끗해진 거야, 그니까.
음. 우리가 다녔던 게 팔십 년대?
에?
구십 년대?
무슨 소리야?
<laughs>
<laughs> 구십이 년도.
아, 그랬나?
구십이 년도 서태지와 아이들 데뷔했을 때가 우리 중일이었습니다.
아, 맞아. 맞아. 그랬다.
그래서 행사가 있었는데 그때 무슨 단체에 어떤 춤을 추는데 서태지와 아이들 그 처음 모- 노래가 뭐였지?
음,
신곡이?
난 알아요.
나, 난 알아요. 그 노래를 해갖고 여러 뭐 이렇게 춤 연습했어. 그래갖고 그거 되게 많이 틀어놨던 것 같아.
음, 음, 맞아.
나 그거 기억나.
음. 그러고 나서 한 이천 년대 중반 들어서면서 이렇게 정비 사업 했나 봐. 그래서 원래는 수원천 밑으로 이렇게 지나갈 수도 없었는데, 이렇게 산책길도 만들고, 음, 그러니까 약간 우리 등굣길이 사실 지금 보면 문화재고 되게 보존이 돼야 되는데, 그때는 그런 느낌이 없었어.
음, 음, 너무 좋아졌어. 음, 음. 맞아. 그 인식이 없었지, 문화재에 대한.
음, 음, 멋지다는 거 잘 몰랐었던 것 같아.
어, 지금 다니는 후배들은 자부심을 가지고 학교를 다니나?
음. 그러게.
궁금합니다.
어,
<laughs> 왜냐면 우리는 이때 여기 길 건널 때 냄새 나지.
어, 음, 음,
그리고 저기 비탈길이어갖고 막 다리 굵어진다고 싫어하지.
음, 음. 아, 그때는 막 여기도 이렇게 예쁜 장소가 아니었고 좀 정비가 안 돼서 칠도 다 벗겨지고 막 그랬었는데,
음, 우리 문화재의 얼굴을 찾아서 너무 기쁘다.
음, 그치.
그리고 화성도 사실 저렇게 다 이어지지 않았었는데 중간중간 끊어져 있었는데 그것도 하나 한 번으로 다 걸을 수 있게 연결돼서 너무 그것도 좋은 것 같아.
음, 그러면서 여기가 좀 이렇게 성 안이 좀 사람들이 이제 북적북적해지고 행궁동도 핫해지고 그렇게 되졌나 봐.
음, 그치, 그치. 음, 음. 그리고 지금은 카페인데 저기 문방구가 있었고 문방구 앞에서 떡볶이를 팔았죠.
맞아.
<laughs>
나 회수권으로 어, 떡볶이 사 먹어.
아, 해서
엄마가 자꾸 왜 금방 회수권이 없어지냐며 그랬었지. 그 우리 매양여중뿐 아니라 매양여중, 그다음 지금은 삼 매양 고, 여자고등학교, 그다음에 삼일, 삼일 공고 막 이렇게 삼일 중학교까지 되게 복잡한 길이어서 생각해 보면
삼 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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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 맞아. 학교 등, 등하교 하는 학생들이 많았지.
음 그래서 그래서 여기 앞에 되게 좁 좁았잖아.
어,
이 화홍문 앞으로 되게 좁은 길을 막 새 학교가 막 삐집고 다녀 다녀야 했었잖아.
어. 너무 무서웠습니다. 너무 무서웠어, <laughs> 거기.
음.
겉에 이제 빠질 것 같아갖고 저는 등굣날 이 위로 올라가서 <laughs> 걸었어요.
응.
근데 아무도 이 위로 올라다니는 사람이 없더라고.
아, 아, 참.
어, 그랬었는데 요즘엔 저기 울타리 같은 거 생겨가지고 잘 해놓은 것 같아.
음, 음,
진작 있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좋아지니까 뿌듯하네요.
맞, 음, 계속, 계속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
음, 외국인 관광객도 많고.
이렇게 막, 음. 어, 아까 오면서 외국인 관광객 되게 많더라고. 그래서 뷰티풀, 뷰티풀 <laughs> 하면서 가더라.